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차요테 요리를 함께 해보겠습니다. 근데 차요테 정말 맛있어요. 내가 미칠 것 같아요. <laughs> 차요테하고 이 열무하고 같이 열무가 있어서 무쳐봤어요. 그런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. 그냥 맛있는 게 아니고 정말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냥 무치듯이 하면 돼요. 뭐 특별한 거 없어요. 그냥 양념 뭐 다른 거 겉절이 할 때 하듯이, 제가 그래도 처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레시피 써놨으니까 모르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여기다가 근데 꼭 액젓을 조금이라도 넣어야 또 맛이 더 낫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채 썰어서 썰고 파마늘 넣고 생강 조금 넣고 해서 참기름 넣고 무쳐서 먹는데, 이게 살살 버무려야 돼요. 열무니까. 저렇게 해서 먹어보는데 아우, 침이 꿀떡 또 새겨지네. 이거 지금 해서 먹은 지가 열흘이 다 돼가는데요. 또 먹고 싶네. <laughs> 정말 맛있어요. 그래가지고 밥 한 그릇을 그냥 꼴딱 다른 반찬 없이 요거에다가 먹었습니다. 요거는 열무김치 전날 담은 거고요. <laughs> 요것도 겉절이식으로 열무를 담았어요. 근데 열무만 담아도 맛있고요. 차요테하고 같이 담아도 너무 맛있더라고요. 또 이번에는 제가 이제 이거 한 10일 다 돼가는데 맨 첫 번째 한 개 딴 걸 가지고 열무하고, 그 다음에 이틀 뒤에 이제 두 개 가지고 또 따가지고 이렇게 차요테만 두 개로 생채를 했습니다. 그런데 환상의 맛입니다. 여러분, 차요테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. 산 데가 없다. 저한테 전화하세요. 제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소개해 드릴게요. 이렇게 그냥 아까 겉절이 하듯이 하면 돼요. 생채 하듯이 하면 돼요. 양파를 넣으면 훨씬 맛있더라고요. 전 냉동 시켜 놓은 거 마늘하고 생강 넣고요. 조물조물 하는데 이것도 세게 하면 안 돼요. 살살살살 해야 돼요. <laughs> 그렇게 해가지고 꼭 필히 참기름, 깨소금을 넣어주면 더 아주 일품의 맛을, 명품 요리가 되죠. 저렇게 해갖고 먹었는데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. 여러분, 차요테가 지금 많이 열렸는데요. 조망만해져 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같이 딸라고 한 10개 정도 함께 딸라고, 그래야 깍두기하고 장아찌하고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모으고 있어요. 안 따고 한 번에 딸려고. 지금 두 번째 딴 거 두 개를 이렇게 생채로 해 먹고 <laughs> 너무 맛있습니다. 정말 여러분, 혹시 드시고 싶은 분은 저한테 연락하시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봉사해 드릴 테니까 연락하세요. 제가 깍두기 하면은 또 제가 이제 유튜브 올릴 건데요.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여러분 정말 맛있습니다. 내년에는 심을 때 있는 분은 심어보세요. 정말 제가 심는 법부터 다 이렇게 올렸는데 김정옥 차요테 하면 짜르르 나옵니다. 유튜브에서 김정옥 차요테 아셨죠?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 함께 해주신 시청자님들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